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린이즈입니다. 최근 이즈리얼의 빌드가 많이 혼란스럽죠? 정수를 가야 하나 트포를 가야 하나, 또 삼 코어로는 뭐를 가야 하며 대회에서는 서폿으로 기용되기도 하고 빌드가 참 다양한 이즈리얼인데요. 오늘은 케리아 선수가 채용하셨던 서폿 이즈리얼의 핵심 아이템 이즈리얼과 지평선의 효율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평선의 초점은 시즌이 시작되며 조합식이 교류발전기 플러스 마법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쿨 타임 감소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이 줄었고 이즈리얼은 또 쿨 타임 감소가 중요한 챔피언이죠. 아이템 자체 스펙도 이즈리얼에게 잘 어울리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평선의 기본 지속 효과입니다. 일정 거리 이상에서 스킬로 피해를 입히면 상대의 위치가 드러나고 십사 점 이 패치에 필요한 사거리가 줄어들고 적 챔피언을 드러내는 시야 범위도 늘어났습니다. 시야 작업에도 도움이 되고 사거리가 긴 Q로 딜을 하는 이즈리얼이 지평선을 활용하기도 좋고 위치가 드러난 챔피언에게 가하는 데미지도 증가하여 원딜 이즈여도 에이피 빌드를 가야 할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 참고로 서포트 이즈는 케리아 선수님이 레나타 서포 상대로 준비하신 픽이라고 하니 음, 상황을 보고 사용합시다. 이제 인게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싸워 싸워 싸워! 싸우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잘가? 어디서 일 렙 이즈한테 덤벼? 일 렙 이즈가 얼마나 센데. 플리창은 맞아도 돼. 오히려 마, 맞아야 되는. 어? 이게 안 돼? 칼리 노플. 그냥 개쩌는 거야 이게 바로. 이게 킬각. 오케이? 지평선 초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려 케리아님이 하신 대회에서 정수 마나문의 지평선 주문력 구십, 스킬 가속 이십, 육백 거리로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아주 맞추기 쉽죠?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에다가 천사백 거리 이내에 있는 적에게 시야를 제공. 적에게 시야 제공이 아니라 적의 시야를 나에게 제공. 백오십 개는 구십일? 음, 그런 게 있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내 W는 못 피하는 거야 칼리스타야. 오케이? 유남생? 느꼈지. 벨코즈 씨에스 먹으려는데 내가 다 막타 뺏어 먹는 거서 좀 미안한데? 일부러 뺏어 먹는 게 아닌데 이거.
없어요.
아, 왜 안 먹어 갑자기?
아니, 없어요.
삐졌어? 아! 아니 벨코즈가 막타를 세 번 시도했는데 내가 다 막타 먹었, 먹으니까 갑자기 삐졌는지 안 먹어요. 뒤질래? 점멸 뺐죠 방금? 정확히 날렸기 때문이죠.
이즈리얼의 말도 안 되는 명중률 보셨나요 혹시? 그리고 팀한테 힐 주는 센스까지. 방금 궁으로 노틸 잡고 스킬 샷으로 칼리스타 잡고 힐로 벨코즈 살리고. 이게 롤. 이게 이제 일 등. 터트리러 가볼까요 미드? 벨붕하러 가자. 와드를 아주 낭비를 하는구만. 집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딱히 살 게 없어. 그냥 비정폴. 와씨, 매서운데? <laughs> 이제 지평선 가면 됩니다. 지평선이 아니라 이 뭐냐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만 터졌는데 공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강력하겠죠? 지평선 이제 나오거든요 님들. 보여드릴게요. 지평선 이제 주문력 구십, 스킬가속 이십, 육백 거리 이상에서 입히면 위치를 드러낸다. 그리고 상대 삼 초 동안 대상으로부터 천사백 거리 이내에 있는 적의 모습을 다 드러내요. 야 뭐야 얘들아 왜 죽어? 갑자기 이게 무슨? 니달리 잡고 죽어서 그나마 바로는 못 가겠는데 상대가. 근데 이러면 제가 다이브 당해요. 하지만 이렐리아가 텔을 타면서 제가 지평선 방금 터뜨린 거 보셨죠? 우리가 바로는 칼리스타 웃는데? 뭐지? 건방진 녀석. 노틸 집 끊어서 와드 못하게 해야겠다. 방금 궁딜 봤죠? 이게 바로 지평선 궁 데미지. 지평선 딱 터지면서 데미지 더 들어가는 거죠. 비전으로 씹고 낚시해서 점멸 빼고 창 피해주고 니달리 때려주고 때려주고 창 피해주고. 그냥 무빙으로 다 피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브로? 니달리 창은 맞으면 안 돼. 후후. 감사타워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뭔가 지평선 초점을 올린 다음에 에이피를 가도 되고 에이디를 가도 돼요. 그러니까 세릴다 이런 거 가도 돼. 근데 에이피를 <laughs> 가고 싶어져요. 뭔가 지평선을 가면 뭔가 에이피 가고 싶어진다. 그리고 팀의 에이디가 막 충분하니까 상황에 따라 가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무덤꽃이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한데 아기도 솔직히 좋거든요. 아기 한번 가요. 또 갈겠습니다. 아기 이즈리얼. 지평선과 지평선을 가면 이즈 궁이 굉장히 좋아져서 시야 밝히는 것도 그렇고 샤샤샥 이렇게 시야가 다 밝, 밝아져요. 어? 애들 너무 빨리는데? 네. 하지만 이렐리아랑 내가 본체야 사실. 다른 애들은 블러리일 뿐. 아! 죽을 뻔했다. 어, 점멸 쓰고 칼 말자. <laughs> 말자. 나한테 점멸궁 하려 했는데. <laughs> 바로 거리 조절. 뻔해 뻔해. 어! 얘들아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laughs> 진짜로. <laughs> 어, 나 니달리 창 안 맞는 사람인데.
이것 봐 얘들아. 챔피언에게 입힌 피해량 이천사십육. 개쩔지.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뭐 템 아무거나 가도 되는데 솔직히 그불 가고 싶어요. 그불 뭔가 뭔가 좋아. 미드에서 일 대오 뜨다가 죽었음 이렐리아. 니달리 창은 이제 비전으로 피한단 마인드. 이거 다시 싸우면 좋긴 해요 사실. 볼베 끌리게 한 다음에 노틸 패. 말자 패. 여기다 궁 써. 말자 컷. 컷 안 당했어. 이러면 비전 넘어가. 그 다음에 죽어. 오케이. 이러면 완벽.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음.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님들. 얘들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롤은. 아, 안 죽기만 하면 무슨 재미냐 상대팀은. 어? 나도 죽으면서 해야 상대팀도 재밌지. 이건 뭐냐 근데 볼베? 이건 왜 안 죽냐? 이게 뭐야? <laughs> 뭐지? 피가 안 나는데? 뭐지 이 챔프? 니달리 개빠르다. 내가 잡아볼까? 여기야. 인정? 얘들아? 여기 인정? 두근두근아! <laughs> 이거 진짜 개버그잖아! 이게 안 맞는다. 좋은데요? 지평선 방금 시야 밝힌 거 봤죠? 이 스킬만 맞춰도 시야를 이게 촥 밝혀준다고. 미니언으로 천천히 밀어주면서 압박해. 이렇게 스킬만 잘, 잘 얹어주면 돼요. 저렇게 싸울 때. 오케이? 이즈리얼 역할 확인? 롤은 그냥 이기기만 하면 재미가 없어 얘들아. 이렇게 좀 상대팀한테 무리해서 죽어주기도 하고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기는 선에서 물론 팀이, 팀한테 민폐 끼치는 선에선 안 되고. 나 딜량 일 등. 뱀. 지평선 이즈 오케이? 님들 오케이?